정절뒤에 숨겨진 뜨거운 그림자, 운명의 소용돌이. 바람이 차가웠던 조선 중기 한양에서 서쪽으로 멀리 떨어진 작은 산골 마을 매화골에 이현이라는 젊은 선비가 살고 있었다. 20살의 이현은 비록 가난한 집안의 자식이었으나 학문에 대한 불타는 열의와 비범한 재주로 마을 사람들의 기대를 한몸에 받고 있었다. 그의 눈빛은 늘 먼 곳을 향해 있었으니 오직 하나, 과거에 급제하여 어지러운 세상을 바로잡고 가난한 백성들을 구제하는 참된 관리가 되는 것이 그의 지상 목표였다. 그러나 현실은 차가운 겨울바람처럼 매서웠다. 병약하여 기침을 달고 사는 아버지와 닳고 다른 손으로 삭바느질을 하며 간신히 생계를 꾸려가는 어머니의 어깨는 늘 굽어 있었다. 이현은 남의 집 낡은 책들을 빌려 밤늦도록 등잔불 아래서 글을 읽었고 종이와 먹을 아끼기 위해 마당의 매늘바닥에 나뭇가지로 글씨를 익히며 수백 번, 수천 번을 되뇌었다. 그의 마음속에는 늘 부모님께 효도하고 싶다는 간절함과 함께 자신의 꿈을 이루기 위한 뜨거운 열망이 불꽃처럼 타오르고 있었다. 매화골에는 홍마님이라는 여인이 있었다. 마을에서 가장 부유한 집안의 안주인이자 남편을 일찍 여인 젊은 과부였다. 홍마님은 40줄에 접어들었음에도 여전히 고운 자태와 화려한 비단옷으로 치장하며 마을 남자들의 시선을 사로잡았다. 그녀는 특히 젊고 재주 있는 선비들을 후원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었는데 그 후원에는 늘 묘한 소문이 그림자처럼 따라다녔다. 그녀의 후원을 받은 선비들이 과거에 급제하여 출세했지만 그 과정에서 홍마님과의 불미스러운 소문에 휩싸이거나 혹은 그녀의 그늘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파멸했다는 이야기들이었다. 어느 날 홍마님이 이현의 집으로 사람을 보냈다. 곱게 차려입은 하인이 금은보화가 담긴 상자를 들고 찾아와서는 홍마님의 뜻을 전했다. 우리 마님께서 도련님의 학문에 깊이 감탄하시어 도련님의 앞날을 돕고 싶어 하십니다.
만약 도련님께서 마님과 혼인하신다면 과거 준비에 필요한 모든 서책과 필묵은 물론 한양에서의 거처와 생활비까지 아낌없이 지원해 주시겠다고 하셨습니다. 이현은 충격에 휩싸였다. 홍마님은 이미 40이 넘은 과부였고 그녀의 소문은 마을에 좋지 않게 퍼져 있었다. 그녀와의 혼인은 가문의 명예를 더럽히는 일이었고 무엇보다 자신의 순수한 꿈과 도리를 저버리는 행위였다. 그러나 동시에 그의 마음 한편에서는 지독한 흔들림이 일었다. 당장이라도 지긋지긋한 가난에서 벗어나 병든 아버지를 치료하고 고생하는 어머니를 편히 모실 수 있다는 유혹은 너무나 달콤했다. 그는 상자 속에서 번쩍이는 금덩이와 영롱한 비단들을 보며 잠시 이성을 잃을 뻔했다. 그날 밤 이현은 잠 못 이루고 뒤척였다. 촛불 아래 앉아 사서 삼경을 펼쳤지만 글자는 눈에 들어오지 않았다. 과연 나의 꿈을 위해 이 길을 택해야 하는가? 아니면 가난을 감수하고 나의 올곧은 도리를 지켜야 하는가? 그의 마음속에서는 치열한 싸움이 벌어졌다. 밤새도록 그는 땀을 흘리며 번민했고 그의 눈은 충혈되었다. 이튿날 아침, 이현은 수척해진 얼굴로 부모님께 자신의 뜻을 말씀드렸다. 아버님, 어머님, 불효한 자식을 용서하여 주십시오. 소인은 홍마님과의 혼인을 받아들일 수 없사옵니다. 비록 당장의 가난은 면할 수 있을지언정 소인의 양심을 팔아 얻은 부귀는 결코 참된 행복이 될 수 없을 것입니다. 소인은 오직 제 힘으로 과거에 급제하여 부모님께 효도하고 싶사옵니다. 어머니는 눈물을 흘리며 아들의 고집을 꺾으려 했지만 아버지는 조용히 이현의 손을 잡았다. 그의 손은 뼈마디가 굵고 거칠었지만 그 어떤 위로보다 따뜻했다. 그래, 현아. 네 마음이 그러하다면 아비는 너의 뜻을 존중하겠다. 비록 가난할지언정 너의 올곧은 마음만은 잃지 말거라. 그것이 진정한 선비의 길이다.
이현은 부모님의 허락을 받자마자 낡은 봇짐을 꾸려 한양으로 향했다. 아버님, 어머님, 소인은 반드시 과거에 급제하여 금이 환향할 것입니다. 그때까지 부디 몸 건강히 계십시오. 그는 편지 한 장을 남기고 새벽녘 푸른 매화가 피어나는 뒷산 고갯길을 넘어섰다. 그의 발걸음은 무거웠지만 마음만은 그 어느 때보다 가벼웠다. 마치 무거운 짐을 벗어던진 듯한 해방감이었다. 한양으로 가는 길은 멀고도 험했다. 가진 돈은 엽전 몇 푼이 전부였고 끼니를 거르기 일쑤였다. 밤에는 차가운 주막에서 홀로 잠들어야 했고 때로는 들판에서 노숙을 하기도 했다. 한 번은 산적을 만나 가진 것을 모두 빼앗길 뻔했지만 다행히 지나가던 포졸들의 도움으로 위기를 모면했다. 또 한 번은 폭우를 만나 강물이 불어나면서 길을 잃고 며칠을 헤매기도 했다. 그러나 이현은 포기하지 않았다. 그의 마음속에는 오직 과거 급제라는 목표와 부모님께 효도하겠다는 굳은 다짐만이 가득했다. 그의 눈빛은 더욱 강렬해졌다. 그러던 어느 날, 이현은 지친 몸을 이끌고 깊은 산속에 자리한 작은 암자에 다다랐다. 암자에는 눈썹이 하얗게 센 노스님 한 분이 홀로 수행하고 있었다. 스님의 얼굴은 깊은 주름으로 가득했지만 눈빛은 맑고 지혜로웠다. 이현은 스님께 자신의 사정과 한양으로 가는 길의 고난을 이야기하고 하룻밤 묵어가기를 청했다. 노스님은 이현의 이야기를 묵묵히 들었다. 그리고는 빙긋이 웃으며 말했다. 젊은 선비의 마음이 참으로 올곧구나. 비록 몸은 고단할지언정 그대의 마음속에는 푸른 매화처럼 꺾이지 않는 기개가 있도다. 이곳에서 잠시 머물며 심신을 수양하고 가거라. 인연이 닿으면 얻을 것이 있으리라. 이현은 노스님의 배려에 감사하며 암자에 머물게 되었다. 낮에는 스님을 도와 땔감을 줍고 밭일을 했으며 밤에는 촛불 아래 앉아 글을 읽었다. 스님은 이현에게 학문적인 가르침뿐만 아니라 세상의 이치와 인간의 도리에 대한 깊은 깨달음을 전해주었다.
특히 스님은 진정한 학문은 책 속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모든 이치와 인간의 삶 속에 녹아 있느니라. 또한 세상의 모든 인연은 우연이 아니니 그 인연 속에서 깨달음을 얻고 덕을 쌓는 것이 진정한 수행이다라고 가르쳤다. 이현은 스님의 가르침을 통해 자신의 좁은 시야를 넓히고 세상을 더욱 깊이 이해하게 되었다. 어느 날 이현은 약수를 뜨러 암자 뒤편의 계곡으로 향했다. 그곳에는 소담스러운 매화나무 한 그루가 서 있었고 그 아래 맑은 물이 졸졸 흐르고 있었다. 그때였다. 계곡 건너편에서 고운 노랫소리가 들려왔다. 이현은 소리나는 곳으로 고개를 돌렸고 그곳에는 한 여인이 앉아 물에 발을 담그고 있었다. 그녀의 모습은 마치 한 폭의 그림 같았다. 그녀는 소연이라는 이름의 처녀였다. 그녀는 이웃 마을에 사는 가난한 농부의 딸이었으나 마음씨가 곱고 지혜로웠다. 소연은 매일 새벽 이곳에 와서 약수를 뜨고 물에 비친 자신의 얼굴을 보며 노래를 부르곤 했다. 이현은 소연의 맑은 목소리와 순수한 모습, 그리고 꾸밈 없는 미소에 첫눈에 반하고 말았다. 그의 심장이 쿵 하고 내려앉는 듯 했다. 두 사람은 매일 계곡에서 만났다. 이현은 소연에게 자신이 읽은 책의 내용을 이야기해 주었고, 소연은 이현에게 마을 사람들의 소박한 삶의 이야기와 자연의 아름다움을 들려주었다. 소연은 이현의 학식에 감탄했고, 이현은 소연의 지혜와 따뜻한 마음에 깊이 매료되었다. 그들의 사랑은 푸른 매화처럼 순수하고 고결하게 피어났다. 그들은 서로에게 의지하며 힘든 현실 속에서도 작은 행복을 찾아갔다. 그러나 그들의 사랑에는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다. 소연의 마을에는 박진사라는 탐욕스러운 양반이 살고 있었다. 박진사는 소연의 미모에 반해 그녀를 자신의 첩으로 삼으려 했고 소연의 부모를 협박하여 혼인을 강요하고 있었다. 소연은 이현에게 이 사실을 털어놓으며 눈물을 흘렸다. 도련님, 소인은 이제 어찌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박 진사의 횡포에 부모님께서 너무 힘들어하십니다. 이현은 분노에 휩싸였다. 그는 소연의 손을 잡고 굳게 말했다. 소연 낭자, 걱정 마십시오. 소인은 반드시 낭자를 구하고 박 진사의 악행을 세상에 알릴 것입니다. 소인은 과거에 급제하여 백성들을 위한 참된 관리가 될 것입니다. 그때까지 부디 조금만 더 견뎌주십시오. 시간이 흘러 과거 시험 날이 다가왔다. 이현은 소연에게 작별 인사를 고했다. 소연 낭자, 소인은 이제 한양으로 떠나 과거 시험을 치를 것입니다. 부디 몸 건강히 계십시오. 소인은 반드시 급제하여 다시 낭자를 찾아올 것입니다. 그때까지 박 진사의 횡포에 굴하지 마십시오. 소연은 눈물을 글썽이며 이현의 손을 잡았다. 도련님, 부디 몸 조심하시고 꼭 좋은 소식 들려주십시오. 소인은 이곳에서 도련님을 기다리겠습니다. 도련님의 꿈을 응원하겠습니다. 이현은 소연의 배웅을 받으며 다시 한양으로 향했다. 그의 마음은 그 어느 때보다 굳건했다. 노스님의 가르침과 소연의 순수한 사랑, 그리고 박 진사의 악행에 대한 분노가 그에게 큰 힘이 되어 주었다. 그는 밤낮으로 글을 읽고 과거 시험에 필요한 지식을 쌓았다. 그는 잠시도 쉬지 않고 학문에 매진했다. 마침내 과거 시험날, 이현은 시험장에 앉아 시제를 보았다. 백성을 위한 참된 관리의 도리 이현은 붓을 들고 망설임 없이 글을 써내려갔다. 그의 글에는 노스님의 가르침과 소연의 순수한 마음, 그리고 가난한 백성들을 구제하고자 하는 자신의 간절한 꿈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다. 그는 박 진사 같은 탐관오리를 뿌리 뽑고 백성들의 눈물을 닦아주는 관리가 되겠다는 다짐을 글로 표현했다. 그러나 시험은 순탄치 않았다. 시험장에는 박 진사의 사주를 받은 자들이 이현을 방해하려 들었다.
그들은 시끄럽게 떠들거나 일부러 먹물을 엎지르는 등 온갖 방해 공작을 펼쳤다. 이현은 흔들리지 않고 오직 자신의 글에만 집중했다. 그는 자신을 믿고 기다리는 소연과 부모님을 생각하며 붓을 놓지 않았다. 그리고 며칠 뒤 과거 발표 날이 왔다. 이번 시험의 장원 급제는 이현 도령이요. 이현은 자신의 귀를 의심했다. 꿈에도 그리던 장원 급제였다. 그는 눈물을 흘리며 임금님 앞에 엎드렸다. 과인이 그대의 글을 읽어보니 참으로 백성을 사랑하고 나라를 위하는 마음이 깊도다. 그대에게는 백성들의 아픔을 헤아릴 수 있는 벼슬을 내릴 것이니 부디 백성들을 위해 힘써 주거라. 특히 그대의 글에는 탐관오리에 대한 날카로운 비판과 백성을 위한 깊은 연민이 담겨 있더구나. 과인이 그대를 눈여겨볼 것이다. 이현은 임금님의 명을 받고 곧바로 고향으로 향했다. 그의 마음은 기쁨과 설렘으로 가득했다. 그는 먼저 노스님을 찾아가 감사의 인사를 드렸고 스님은 흐뭇한 미소를 지으며 이현의 앞날을 축복해 주었다. 그대의 푸른 매화 같은 기개가 드디어 꽃을 피웠구나. 이제 그대의 뜻을 펼쳐 세상을 이롭게 하거라. 그리고 마침내 소연을 찾아갔다. 소연은 이현의 소식을 듣고 맨발로 뛰어나왔다. 그녀의 눈가에는 기쁨의 눈물이 가득했다. 도련님, 정말로 급제하셨습니까? 소인은 매일 밤 도련님의 안녕을 빌었습니다. 이현은 소연의 손을 잡고 말했다. 소연 낭자, 이제 우리는 영원히 함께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박진사의 악행은 더 이상 없을 것입니다. 이현은 관직에 오르자마자 박진사의 비리를 조사하기 시작했다. 박진사는 이현이 과거에 급제하여 돌아온 것을 알고 두려움에 떨었다. 이현은 철저한 조사를 통해 박진사의 모든 악행을 밝혀냈고 그를 법의 심판대에 세웠다. 박진사는 결국 모든 재산을 몰수당하고 유배를 가게 되었다. 마을 사람들은 이현의 공명정대함에 환호했다.
두 사람은 곧 혼례를 올렸다. 마을 사람들은 장원급제한 이현과 고운 마음씨의 소연의 혼례를 축복해 주었다. 이현은 부모님을 편히 모셨고 소연과 함께 행복한 가정을 꾸렸다. 그들의 집에는 늘 웃음꽃이 피어났다. 어느 날 이현은 관직에 올라 고향을 방문하게 되었다. 그는 마을 사람들을 위해 성대한 잔치를 베풀었고 가난한 이들에게 곡식과 포목을 나누어 주었다. 그때였다. 멀리서 익숙한 얼굴이 다가왔다. 바로 홍마님이었다. 그녀는 예전처럼 화려한 치장을 하지 않았고 얼굴에는 세월의 흔적이 엿보였지만 눈빛은 한결 편안하고 온화해 보였다. 그녀의 손에는 낡은 바구니가 들려 있었는데 그 안에는 직접 짠 삼베가 담겨 있었다. 이현 도련님, 아니 이제는 나으리라 불러야겠군요. 이렇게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이현은 홍마님에게 정중히 인사를 올렸다. 홍마님, 어찌 지내셨습니까? 얼굴이 한결 편안해 보이십니다. 홍마님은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저는 이제 더 이상 젊은 선비들을 유혹하지 않습니다. 지난 세월을 돌아보니 제가 얼마나 어리석었는지 깨달았지요. 저의 욕망 때문에 얼마나 많은 이들이 상처받았는지 이제야 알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저의 재산을 어려운 이들을 돕는 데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 저의 진심을 알아주는 좋은 분을 만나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 그분은 제가 과거에 저지른 잘못까지도 모두 이해해 주셨지요. 홍마님은 이현의 아내 소연을 바라보며 말했다. 나으리께서 저의 유혹을 뿌리치고 올곧은 길을 가신 덕분에 저 또한 진정한 행복이 무엇인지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그때 나으리께서 저의 제안을 받아들였다면 지금의 저는 없었을 것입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현은 홍마님의 진심 어린 말에 놀랐다. 그는 홍마님 또한 자신만의 방식으로 행복을 찾고 과거의 잘못을 뉘우치며 새로운 삶을 살고 있다는 사실에 안도감을 느꼈다. 소연은 이현의 팔짱을 끼며 환한 미소를 지었다.
그녀는 홍마님의 변화에 진심으로 기뻐했다. 그날 밤 마을 사람들은 모두 모여 잔치를 즐겼다. 이현은 벼슬과 재물만이 아닌 이웃을 사랑하고 나누는 마음까지 함께 가진 참된 선비로 살았다. 그의 삶은 푸른 매화처럼 굳건했고 그 향기는 멀리까지 퍼져나갔다. 그의 이야기는 오랜 세월이 흘러도 사람들의 입에서 입으로 전해지며 올곧은 마음이 가져다주는 진정한 행복과 인간의 변화 가능성을 일깨워 주었다. 이현의 이름은 역사에 길이 남았다. 그는 백성들의 존경을 받는 청백리가 되었고 그의 이야기는 후대 선비들의 귀감이 되었다. 그의 삶은 단순한 성공담이 아니었다. 그것은 유혹과 시련 속에서도 자신의 도리를 지키고 사랑과 정의를 위해 싸웠던 한 인간의 위대한 여정이었다. 푸른 매화의 그림자처럼 그의 올곧은 기개는 영원히 빛을 발했다.